하나님의 말씀은 맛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즐겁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생명과 행복을 줍니다. 오백독 성경통독 훈련원장입니다. 여수 살리는 교회 임기환 목사가 하나님의 말씀을 봉독하고 전하는 하늘의 문이 활짝 열리는 시간입니다. 함께 하시면 기적이 일어납니다. 알람을 설정하시고 들으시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역대상 십이 장을 봉독하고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역대상 십이 장. 다윗이 기스의 아들 사울로 말미암아 시글락에 숨어 있을 때에 그에게 와서 싸움을 도운 용사 중에 든 자가 있었으니 그들은 활을 가지며 좌우 손을 놀려 물매도 던지며 화살도 쏘는 자요 베냐민 지파 사울의 동족인데 그 이름은 이러하니라. 그 우두머리는 아히에셀이요 다음은 요아스이니 기브아 사람 스마야의 두 아들이요 또 아스마웻의 아들 여시엘과 벨렛과 또 브라가와 아나돗 사람 예후와 기브온 사람과 삼십 명 중에 용사요 삼십 명의 우두머리가 된 이스마야이며 또 예레미야와 야하시엘과 요하난과 그데라 사람 요사밧과 엘루새와 여리못과 브아랴와 스마랴와 하룹 사람 스바댜와 고라 사람들 엘가나와 이시야와 아사렐과 요에셀과 야소브암이며 그돌 사람 여로함의 아들 요엘라와 스바댜더라. 갓 사람 중에서 광야에 있는 요새에 이르러 다윗에게 돌아온 자가 있었으니 다 용사요 싸움에 익숙하여 방패와 창을 능히 쓰는 자라. 그의 얼굴은 사자 같고 빠르기는 산의 사슴 같으니 그 우두머리는 에셀이요 둘째는 오바댜요 셋째는 엘리압이요 넷째는 미스만나요 다섯째는 예레미야요 여섯째는 앗대요 일곱째는 엘리엘이요 여덟째는 요하난이요 아홉째는 엘사밧이요 열째는 예레미야요 열한째는 막반내라. 이 갓자손이 군대 지휘관이 되어 그 작은 자는 백부장이요 큰 자는 천부장이더니 정월에 요단강물이 모든 언덕에 넘칠 때에 이 무리가 강물을 건너서 골짜기에 있는 모든 자에게 동서로 도망하게 하였더라. 베냐민과 유다 자손 중에서 요새에 이르러 다윗에게 나오매 다윗이 나가서 맞아 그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만일 너희가 평화로이 내게 와서 나를 돕고자 하면 내 마음이 너희 마음과 하나가 되려니와 만일 너희가 나를 속여 내 대적에게 넘기고자 하면 내 손에 불의함이 없으니 우리 조상들의 하나님이 감찰하시고 책망하시기를 원하노라 하매 그때에 성령이 삼십 명의 우두머리 아마새를 감싸시니 이르되 다윗이여 우리가 당신에게 속하겠고 이새의 아들이여 우리가 당신과 함께 있으리니 원하건대 평안하소서. 당신도 평안하고 당신을 돕는 자에게도 평안이 있을지니 이는 당신의 하나님이 당신을 도우심이니이다 한지라. 다윗이 그들을 받아들여 군대 지휘관을 삼았더라. 다윗이 전에 블레셋 사람들과 함께 가서 사울을 치려 할 때에 므낫세 지파에서 두어 사람이 다윗에게 돌아왔으나 다윗 등이 블레셋 사람들을 돕지 못하였음은 블레셋 사람들의 방백이 서로 의논하고 보내며 이르기를 그가 그의 왕 사울에게로 돌아가리니 우리 머리가 위태할까 하노라 함이라.
다윗이 시글락으로 갈 때에 므낫세 지파에서 그에게로 돌아온 자는 아드나와 요사밧과 여디아엘과 미가엘과 요사밧과 엘리후와 실르대이니 다 므낫세의 천부장이라. 이 무리가 다윗을 도와 도둑떼를 쳤으니 그들은 다 큰 용사요 군대 지휘관이 됨이었더라. 그때에 사람이 날마다 다윗에게 돌아와서 돕고자 하매 큰 군대를 이루어 하나님의 군대와 같았더라. 싸움을 준비한 군대 지휘관들이 헤브론에 이르러 다윗에게로 나와서 여호와의 말씀대로 사울의 나라를 그에게 돌리고자 하였으니 그 수효가 이러하였더라. 유다 자손 중에서 방패와 창을 들고 싸움을 준비한 자가 육천팔백 명이요 시므온 자손 중에서 싸움하는 큰 용사가 칠천백 명이요 레위 자손 중에서 사천육백 명이요 아론의 집 우두머리 여호야다와 그와 함께 있는 자가 삼천칠백 명이요 또 젊은 용사 사독과 그의 가문의 지휘관이 이십이 명이요 베냐민 자손과 사울의 동족은 아직도 태반이나 사울의 집을 따르나 그 중에서 나온 자가 삼천 명이요 에브라임 자손 중에서 가족으로 유명한 큰 용사가 이만 팔백 명이요 므낫세 반지파 중에 이름이 기록된 자로서 와서 다윗을 세워 왕으로 삼으려 하는 자가 만 팔천 명이요 잇사갈 자손 중에서 시세를 알고 이스라엘이 마땅히 행할 것을 아는 우두머리가 이백 명이니 그들은 그 모든 형제를 통솔하는 자이며 스불론 중에서 모든 무기를 가지고 전열을 갖추고 두 마음을 품지 아니하고 능히 진영에 나아가서 싸움을 잘하는 자가 오만 명이요 납달리 중에서 지휘관 천 명과 방패와 창을 가지고 따르는 자가 삼만 칠천 명이요 단 자손 중에서 싸움을 잘하는 자가 이만 팔천육백 명이요 아셀 중에서 능히 진영에 나가서 싸움을 잘하는 자가 사만 명이요 요단 저편 루벤 자손과 갓 자손과 므낫세 반지파 중에서 모든 무기를 가지고 능히 싸우는 자가 십이만 명이었더라. 이 모든 군사가 전열을 갖추고 다 성심으로 헤브론에 이르러 다윗을 온 이스라엘 왕으로 삼고자 하고 또 이스라엘의 남은 자도 다 한 마음으로 다윗을 왕으로 삼고자 하여 무리가 거기서 다윗과 함께 사흘을 지내며 먹고 마셨으니 이는 그들의 형제가 이미 식물을 준비하였음이며 또 그들의 근처에 있는 자로부터 잇사갈과 스불론과 납달리까지도 나귀와 낙타와 노새와 소에다 음식을 많이 실어왔으니 곧 밀가루 과자와 무화과 과자와 큰 포도와 포도주와 기름이요 소와 양도 많이 가져왔으니 이는 이스라엘 가운데에 기쁨이 있음이었더라. 아멘. 역대상 십이 장입니다. 십 장에서 십이 장은 다윗 왕이 즉위한 사실 중에서 마지막 부분에 해당됩니다. 십 장은 사울의 죽음, 십일 장 일 절에서 삼 절은 왕으로 기름 부음을 받는 다윗의 모습입니다. 사 절에서 구 절은 예루살렘을 정복한 다윗입니다. 십 절에서 사십칠 절은 다윗 왕국을 건설을 위한 다윗 왕의 보좌진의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십이 장입니다. 일 절에서 이십이 절은 다윗이 사울 왕으로부터 고난받고 있을 때 그에게 찾아온 용사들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십삼 절에서 사십 절 사울왕의 사후에 다윗을 이스라엘 왕으로 옹립하기 위해 헤브론에 몰려든 온 이스라엘 지파의 용사들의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다윗 왕국의 신정적인 탁월성과 함께 영광스러운 측면을 나타내기 위해 다윗 왕의 용사들의 행적과 그의 명단을 기록한 이유는 다윗을 왕에 옹립하려는 세력이 많았음을 의도적으로 표현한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의 하나님은 택하신 자를 위하여 역사하시되 그 시기에 적절하게 도우심으로 기필코 보호하신다는 은혜로운 사실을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중요한 시기 때마다 필요한 사람을 다윗에게 보내셨습니다. 그를 위로하시고 보호하셨습니다. 왕의 자리로 나아가게 하셨던 것입니다. 이런 여러 가지 사실을 통해서 다음과 같은 교훈을 깨달을 수 있습니다. 첫째, 하나님은 사랑하는 자녀를 보호하십니다. 어떤 환경과 어떤 시기에도 동일하게 보호하신다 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지요. 둘째, 믿음으로 인내하는 자녀를 점차 복된 길로 인도하신다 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어떤 문제가 있더라도 우리가 인내하면 좋은 일이 있습니다. 세 번째, 결국에는 큰 기쁨의 나라로 인도하는다는 사실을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하나님의 자녀들인 성도들은 어떠한 위기 중에도 두려워하지 맙시다. 인도하는 중에 하나님의 역사를 간절히 바라게 되면 하나님은 참는 자에게 복이 되는 것입니다. 한편 십이 장에서는 다윗을 받들기 위해 몰려든 자들의 특성을 담고 있습니다. 이들에게서 하나님의 일꾼들이 지녀야 할 자세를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첫째, 십팔 절에서 성령의 감동을 받고 나온 자들이었습니다. 성령 감동이 필요하다. 둘째, 삼십이 절에서 역사 속에서 섭리하신 하나님께 순종한 자들이었습니다. 순종하는 자들이 필요합니다. 셋째, 삼십삼 절에서 표리부동한 자들이 아니었습니다. 한편 다윗은 이들과 더불어 축제의 한마당을 펼치고 있습니다. 이런 사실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완성된 하나님의 나라가 얼마나 영광스럽고 기쁨이 넘치는 것인가를 알려주고 있습니다. 첫 번째 일 절에서 십팔 절 보겠습니다. 여러 용사의 지파들을 봅니다. 일 절에서 칠 절 동족인 사울과의 관계를 끊어버립니다. 다윗에게 나온 베냐민 지파의 용사들에 대한 말씀입니다. 팔 절에서 십오 절 범람하는 요단강을 건너 다윗에게 나온 갓지파 용사들의 모습입니다. 십육 절에서 십팔 절 다윗에게 나와 진실한 충정을 보인 베냐민과 유다 지파들의 용사들로 말씀하고 있습니다. 첫째, 일 절에는 이들은 전쟁에나 나아가 승리할 수 있을 정도로 준비된 용사들이었다 하는 것입니다. 이 절은 그들은 물매와 살, 그리고 팔 절은 방패와 창으로 무장하였을 뿐만 아니라 그런 무기들을 능숙하게 사용할 수 있었던 탁월한 용사들이었던 것입니다.
참으로 하나님은 다윗을 위해 이렇게 훌륭한 용사들을 예비해 두셨다가 필요할 때 모두 동원하셨던 겁니다. 우리는 여기서 반드시 하나님은 잘 준비된 자를 사용하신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이들은 정신적으로도 훌륭한 용사들이었습니다. 이들 중 베냐민 지파의 용사들은 자기네들의 영달을 위해서는 사울과의 동족을 끊어버리고 다윗에게 나온 사람들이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나라와 민족을 바로 세워야겠다는 사상이 있었습니다. 만일 이 세상에서 그들이 본인들의 영달만을 구했다면 다윗에게 나오지 못했을 겁니다. 왜냐하면 다윗은 그 당시 쫓기는 몸이었고 아무 권력도 없는 비천한 처지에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다윗을 추종하다가 목숨을 잃을 가능성 더 많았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이 세상의 영화보다는 동족과의 관계보다는 하나님의 뜻이 더 중요하다고 믿었기 때문에 신정국가 건설을 위해서 하나님의 기름 부음 받은 종이라는 사실 하나만을 붙잡고 다윗에게 나왔습니다. 또한 갓지파는 동편에 위치하고 있었습니다. 범람하고 있던 요단강을 무사히 건너야 했기 때문에 그들은 그런 위험에도 불구하고 다윗 왕에게 나와 충성하기 위해서 요단강을 건너왔습니다. 갓지파의 용사들은 사역에 동참하기 위해 자신들의 비옥한 땅과 아름다운 고향을 버리고 거칠고 메마른 싸움터를 선택했던 겁니다. 참으로 오늘날 많은 사람들은 현대 문명의 편하고 안락한 삶을 누리며 나태한 삶에 빠져들기 쉽습니다. 이런 편한 곳으로부터 안주, 우리의 신앙마저 나태하게 만들게 되는 원인이 된다라고 하는 사실이지요. 갓지파 사람들을 통해서 우리는 다음과 같은 사실을 점검합시다. 첫째, 하나님의 선교를 위해 사단과 싸울 영적 싸움터에 지원할 용기가 있는가? 둘째, 하나님 나라 건설을 위해 사자같이 용감하며 사슴같이 날릴 정도의 신앙 훈련을 받고 있는가? 셋째, 그들처럼 신앙을 지켜나가며 사단과 맞서 싸울 무기를 지니고 있는가? 우리 자신을 점검해 보셔야 하지 않겠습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와 함께 하나님 나라 건설을 위해 세속적인 안락과 나태한 삶의 유혹을 뿌리치고 사단과의 험난한 영적 싸움에서 승리할 수 있도록 위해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어야 할 겁니다. 이 같은 사실을 통해서 하나님은 어떤 사람을 사용하십니까? 첫째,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준비된 사람을 사용하신다. 둘째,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위해 힘쓰고 애쓰는 하나님의 뜻을 제일로 여기는 사람을 사용하신다. 셋째, 우리 앞에 놓인 장애를 두려워하지 않는 마음이 강하고 담대한 사람을 사용하신다. 넷째, 오직 진리의 길로 매진하는 굳은 신앙의 사람을 사용하신다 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 십구 절에서 이십이 절입니다. 다윗에게 나온 므낫세 지파 용사들입니다.
십구 절은 블레셋 방백들의 강한 반대로 왕과의 전투에 참전하지 않게 된 다윗입니다. 이십에서 이십이 절 때마침 다윗에게 나왔던 므낫세 지파의 용사들의 활약입니다. 우리는 다윗 일행을 큰 위기 가운데서 구출하시는 하나님의 섭리를 볼 수 있습니다. 블레셋 대군을 이끌고 이스라엘과 전쟁하려고 할 때 블레셋 군대에 앞장서서 이스라엘을 치는 전투에 참가하는 것은 다윗으로 볼 때는 실로 곤란한 일이 아닐 수 없었습니다. 아주 곤혹스러운 입장에 처하게 된 것입니다. 다윗을 위해서, 일행을 위해서라도 이 전쟁에 빠지게 된 것은 매우 다행스러운 일이 아닐 수가 없었습니다. 그러나 시글락을 떠나 있는 동안 아말렉 강도떼들이 시글락을 침략해서 약탈을 했습니다. 다윗의 두 아내와 많은 여인들이 잡혀가는 비극적인 사태가 벌어지고 말았습니다. 다윗은 이런 사실을 알게 됐고 마침내 정복과 침략에 뛰어난 므낫세 지파의 군 지휘관들이 다윗에게 합류하여 큰 힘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들은 아말렉 강도의 종들의 애굽 사람을 붙잡아 그들이 있는 곳을 알아내고 빼앗겼던 여인들과 모든 재물을 다시 환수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섭리였습니다. 이 사실을 통해서 첫째, 하나님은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 이 세상의 역사를 주도해 가신다. 둘째, 하나님의 뜻을 이룰 하나님의 종을 어떤 상황 중에서도 보호하신다. 셋째, 이 일을 위해서 헌신적이고 능력 있는 인물을 사용하십니다. 세 번째입니다. 이십삼 절에서 사십 절 헤브론에 모인 각 지파의 용사들입니다. 이십삼 절에서 이십칠 절 헤브론에 나온 각 지파의 용사들에 대한 소개와 숫자입니다. 삼십팔 절에서 사십 절 다윗이 왕으로서 즉위를 축하하는 온 이스라엘의 잔치를 벌이고 있습니다. 첫째, 이스라엘은 하나로 뭉쳤을 때 주변 세계에 강력한 힘을 펼칠 수 있었다. 둘째, 이스라엘이 하나로 모였을 때 그들 가운데 희락과 평화가 있었다. 우리는 다윗 왕조가 하나님의 초자연적인 섭리에 의해 탄생된 완벽한 신정국가였음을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사람을, 이런 모습과 이런 역사의 현장을 통해서 첫째, 하나님이 기름 부어 세우신 자를 인정하는 나라나 사회만이 참된 기쁨을 소유할 수 있다. 둘째, 자기의 사악한 술수를 하나님의 말씀에 근거하여 그의 선하신 역사만을 믿고 인내하는 자에게는 하나님의 크신 영광이 임재한다. 셋째, 지상에서의 이상적인 하나님의 나라와 교회는 기름 부음을 받는 자를 모두가 영접하고 진실로 존경하며 사랑하며 그의 통치를 즐거워하는 나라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온 교회가 기름 부은 자를 합력하여 협력하며 도우며 위에서 기도하며 축복해서 교회가 하나 될 때 이 나라와 이 민족이 하나님의 나라가 될 줄로 믿습니다.